예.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오일 정천상 일두선생 대종회 회장의 초청으로 박홍영 한국공자문화센터 총재,
그 나는 그, 그 홍보를 해야 되는데 십팔 년 중에 이 안 된다고 해서
이육원 한국공자연구원장,
오현이죠. 십팔 년에 오현 중에 드시는 분이.
전춘화 한국공자문화센터 홍보부장 일행이
아 그렇게 그래서 그래 오 년 중에 드시는데 그래
예.
경남 함양군을 찾았다.
이 집에 홍보가 안 돼가지고 자주 그래 봤습니다. 저 예.
일행은 먼저 정천상 회장의 전통주 공장을 방문하였다.
그 예전에
이곳에서 생산되는 솔송주는 청와대 국빈 만찬용으로 지정돼 있다.
근데 부관 부관장
그 안에 도저히 그 어, 개방을 문화재 기념물 개방을 안 할 수도 없고
이후 일두고택에서 정여창의 십팔 대 종손 정의균과 대종회 감사 정명균이 한국공자문화센터 일행을 맞았다.
그 저 같은 그 이조 말립에 성녀 육 대가 한 분인데 이분하고 우리 할아버지.
한국공자문화센터 일행은 고택 사당을 찾아 일두선생 정여창의 위패 앞에 분향을 하였다.
이거 그린 것 같은데, 이거는. 그리신 것 같아요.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거는 거기는 왕이라도 그 전에서 그 앞에서는 가마나 말을 타 내려가지고 걸어가야 돼.
그렇죠. 예.
그런 예의를 표해야 된다. 이 사랑채는 이백오십 년 됐습니다.
아,
사랑채. 좀 특징은 우리 처음부터 다 드러내게 돼 있어요. 문하고도 가운데 문이 있는데 그 문도 다 들게 돼 있어요.
在这儿终生在是在这儿出生的。
그렇죠. 어머니가 두 칸인데 위에는 주인이 자고 위에는 몸종이 자고.
네. 네.
그 당시에 굉장히 나이가 많이 드셨어.
아, 그래, 그, 그거는 돌아가셨어요. 김배경 씨가 지금 그, 아,
고택은 동방 십팔 현 중 하나인 문헌공 정여창 선생의 살았던 곳이다. 다섯 개의 현판이 걸린 홍살문에 들어서면 문헌세가, 충효절의 등의 글씨가 보이며 고택 구석구석에서는 대유의 청아한 분위기가 우러난다.
처음 이 사람.
차를 쫄로는 마을이 다 보이네.
이어 일행은 정천상 대종회장의 안내로 일두선생 정여창 묘소를 찾아 참배했다. 일행은 일두선생 정여창의 위패가 모셔져 있는 남계서원도 방문하였다. 서원은 천오백오십이 년에 지어져 명성당은 강학 공간으로 좌우에 동재, 서재가 있고 명성당 뒤쪽에 사당이 있다. 이천십구 년 남계서원은 한국의 다른 여덟 개 서원과 함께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었다.
정여창은 조선 전기의 문신, 성리학자다. 본관은 하동이며 자는 배국, 호는 일두, 시호는 문헌이다. 문묘에 종사된 동방 십팔 현 중의 한 사람이다.